안녕하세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칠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이십사 분입니다. 먼저 추천 종목부터 말씀드릴게요. 어, 추천 종목은 이수화학입니다. 이수화학은 코로나 사태하고 관련해서요, 손소독제 생산을, 어, 계획하고 있고, 또 손소독제 관련해 가지고 연구를 해서 아이피에이라는 이런 그 이소프로필 알코올을, 어, 대체 원료로 쓰고 있습니다. 손소독제 권장하고 있는 더블유에이치오가 에탄올이 팔십 퍼센트고 아이피에이를 칠십오 퍼센트 함유된 손소독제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 때문에 아이피에이 채산성이 이제 이수화학 실적을 큰 폭으로 견인하고 있기 때문에 이수화학을 추천드립니다. 현재 타점에 와 있고요. 여기 만원 언저리에서 매수하셔가지고 이에서 삼 퍼센트 목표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침에 우리가 부광약품을 시초가 단타 매매로 매매했는데요. 아침에 요 밑꼬리 잡고 살짝 올라오는 거, 이러한 그 부분에서 수익을 내고 나오신 분들도 있고요. 조금, 어, 이수화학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은요, 부광약품을 지금 매수하셔도 괜찮습니다. 부광약품은 코로나십구 치료제, 치료제 관련해 가지고요, 임상 이상 승인이 있어가지고 계속적으로 이러한 그 상승이 있습니다. 오늘 눌림목 자리에 와 있고요. 어, 좋은 타점입니다. 이 부광약품이 국내 기업 최초로 식약처로부터 코로나십구 치료제 임상 이상의 승인을 받았습니다. 십사일 날 받았죠. 그래서 사월 십사일 날 지난 요번 주 화요일에 받았습니다. 그래서 부광약품 괜찮습니다. 어제 종가 매매는 없었고요. 우리 잠깐 밴드를 부팅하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밴드 보시면요, 어제 종가 매매 종목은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침에는 부광약품, 조금 전에 말씀드린 임상 이상 승인 소식 때문에 상승하고 있는, 어, 부광약품인데요. 오늘 눌림목 자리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종가매매 없었고요. 시초가 단타 매매로 부광약품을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아침에 여덟 시 사십구 분에 부광약품 추천드렸고요. 일 점 육칠 퍼센트 십 분 만에 수익 내고 나왔고요. 이 점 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부광약품입니다. 다시 한번 이수화학 추천드린 이수화학 말씀드릴게요. 만원 선을 깨기도 하고 내려오기도 하고 지금 공방 중에 있는데요. 매수 타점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이수화학 하시고요. 혹시 아침에 부광약품을 매수했는데 아직 그 매도를 못 하신 분들은 더 매수하셔가지고 가셔도 괜찮습니다. 부광약품 아주 좋은 흐름을 갖고 있고요.
더블유티아이 원유가 아, 십 달러대 와가지고, 어, 십팔 년 만에 최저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가 그런지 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사삼 퍼센트, 코스닥은 일 퍼센트 지금 상승해서 출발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어, 흐름들이 오늘 계속적으로 좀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수화학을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요. 어, 또 부광약품까지 한꺼번에 오늘은 좀 특이하게 제가 두 가지를 다, 어, 추천드립니다. 오늘 금요일입니다. 저녁 때 불끈봉 단타 유튜브 방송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